채영미입니다. 저에게 사진 찍기는 행복 찾기 같습니다. 평범한 하루 속에서 소소한 행복을 찾았을 때 그 순간을 담아내고 싶거든요. 어, 사진을 찍으면서 제가 더 많이 웃고 주변을 따뜻하게 바라보게 되었습니다. 함께 사진 찍는 수복쌤, 우리 쌤들 사랑합니다.
스마트폰 사진의 매력은 부담 없이 찍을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저는 최대한 자연스럽게 있는 그대로를 담으려고 합니다. 사물을 조금 다르게 바라보거나 평소에는 지나칠 만한 것들을 유심히 보는 습관이 생긴 것도 그 덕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일상을 새롭게 보는 눈을 선물해준 시간이었어요. 스마트폰으로 찍은 사진을 전시할 수 있다는 것도 영광이지만 그 사진들을 통해 제 일상이 더 소중하고 특별하게 느껴졌거든요. 앞으로도 특별하진 않아도 좋으니 제 마음을 움직이는 순간들을 계속 담고 싶어요. 평범한 골목길이나 일상 속 작은 변화들을 스마트폰에 남기면서 그 안에서 행복을 찾고 싶습니다.